네, 오늘의 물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물건 소재지는 단양군 어상천면입니다. 2010년식 단독주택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물건지는 2차선 도로에 근접해 있습니다. 2차선 도로는 각각 제천 시내와 단양 읍내로 통하는 길 되는데요. 오늘의 물건지가 단양군에 속해져 있습니다. 그러나 제천 시내가 훨씬 더 가까운 10여 킬로만 진행을 하면 제천 시내 장보기 그리고 병원 이용하실 수 있는 곳 오늘의 주택 위치해져 있습니다. 오늘의 주택 아스콘 포장도로 되어져 있는 부분, 마당 부분 되는데요. 이곳을 주차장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오늘의 물건지 대지 부분 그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당 부분에도 과실나무와 꽃나무들이 심겨져 있는 그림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높은 그림으로 물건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선 도로에서 바라본 오늘의 물건지의 높은 그림인데요. 특징을 보면 태양광이 2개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공부상 내용 보면 주택과 창고 별도의 면적으로 2개의 건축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주택의 방 3개 충분히 활용하시고요. 그리고 창고 부분에 시골 생활할 때 수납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 포함되어 있다는 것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2차선 도로에서 바로 첫 번째 주택이 오늘의 물건지이기 때문에 접근성은 두말할 필요 없이 최상의 조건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주소상 단양군에 속해져 있지만 제천시와의 경계 부분에 위치해져 있기 때문에 제천과 단양, 이곳에 고향을 두신 분, 그리고 정말 제천과 단양은 많은 관광지를 포함하고 있는데 이렇게 공기 좋고 물 맑은 곳에 주택을 찾으시는 분께 적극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낮은 그림으로 물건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은 아스콘 포장도로 이렇게 연결되어진 부분, 마당 부분인데요. 마당 부분에서 오늘의 물건지 그림 보여드리고, 지금 대문 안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주택과 창고 사이도 이렇게 콘크리트 포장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오늘의 주택 활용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경계 부분에는 꽃나무와 각종 과실나무가 심겨져 있는 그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주택을 지금 한 바퀴 뺑 돌면서 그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철근 콘크리트조 2010년식 주택 정말 튼튼하게 지어진 오늘의 물건의 주변 그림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이제 앞마당으로 왔는데요. 오늘의 주택 내부의 설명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택 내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계단을 통해서 현관으로 올라오게 되면 중문 설치되어져 있는 곳에 신발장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이제 오늘 주택은 방이 3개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 현관을 들어오면 이제 바로 첫 번째 방을 이렇게 만날 수 있는데, 건물의 전면과 함께 창이 나져 있고 창을 아주 크게 냈기 때문에 방 안에 빛이 아주 가득 들어오는 구조로 되어져 있고요. 지금 이제 보시는 부분은 이제 거실 부분 되고, 두 번째 방은 창이 남쪽으로 나져 있는 두 번째 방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 방이 이제 세 번째 방 되겠습니다. 지금의 이 창문도 마찬가지로 이제 건물의 전면 쪽을 향해서 나져 있고요. 지금 이제 붙박이장은 없는 상태고 이렇게 예쁜 장을 따로 이 오늘 건축물에 맞도록 이렇게 구성을 해 놓은 그림입니다. 거실이 아주 크게 되어져 있습니다. 거실을 중심으로 해서 방 3개 모두 출입할 수 있고요. 주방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늘 주택은 난방도 이제 LPG 가스보일러로 하지만 주방에서도 가스보일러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주방 공간을 따로 만들어 놔서요. 지금 이 안쪽에 냉장고 설치가 되어져 있고, 이 부분 이제 싱크대 구간입니다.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원목으로 구성되어져 있고요. 또 여기에 보면 이제 냉장고가 또 하나 있고, 그래서 이렇게 주방 공간을 따로 현관 들어오자마자 바로 만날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습니다. 이제 화장실 공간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개인적으로 설계를 쓰다 보니까 화장실의 구성이 안쪽에는 화장실 그리고 바깥쪽은 이제 욕조와 세탁실로 구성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어서 전체 면적을 보면 대략 한 3평 이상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넓게 빼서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도록 화장실을 구성해 놨습니다. 주택 내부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시골 주택 치고는 그 사용 승인 받은 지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특별히 손볼 곳 없이 아주 튼튼하게 지어 놓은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방 3개, 화장실 하나, 그리고 거실을 중심으로 해서 주방까지 이렇게 내용 설명드렸습니다.
네, 주택 내부 그림 보셨는데요. 거실창을 기준으로 하면 남서향을 띠고 있기 때문에 햇빛 인입에 큰 문제 없고요. 현관을 기준으로 하면은 동쪽에 가까운 동북향을 띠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오늘의 주택이 이렇게 시골 주택이니만큼 건조기 따로 준비되어져 있고요. 또 창고에 그 농촌 생활할 때 필요한 수납 공간 충분히 확보되어져 있고요. 말씀드린 대로 화장실이 주택 내부에도 한계가 있지만 외부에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활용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옥상으로 올라왔는데요. 아무래도 슬라브를 쳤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방수 페인트 공사 부분들 확실하게 해둬야 되는데요. 그 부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건축물 주택 위에 있는 태양광, 그리고 창고 위에 있는 태양광 그림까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옥상에서 사방을 둘러보면 전체 마을이 훤히 바라다 보이고요. 물건지 앞에 있는 2차선 도로 이렇게 바라다 보이는데 그런 그림까지 참고하시면 이렇게 확 트인 전경, 오늘의 주택 이렇게 정말 깔끔하게 정리되어져 있는 제천도 가깝고 단양도 가까운 주택의 그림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단양군 어상천면 단독주택 소개해 드렸는데요. 공부상 내용 정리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부분인데요. 지목대지 면적은 187평 되어져 있고요. 주택입니다. 주택과 창고 공부상의 내용 되어져 있는데 주택 면적이 무려 43평입니다. 사용 승인일자는 2010년 되겠고 철근 콘크리트 구조 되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택은 남서향을 띠고 있습니다. 거기에 상수도는 광역 상수도와 마을 상수도 공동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 참고해서 오늘의 주택 꼭 추천드리는 만큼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면 상세히 나머지 부분 안내해 드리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